이거는 다른 고객님 거니까. 자, 보시면 전부 다 정품 박스가 다 있는 제품들이고, 메모리는 지금 벌크 형태밖에 없어요.
음, 네.
왜 이런 형태밖에 없느냐 그러면 메모리는 25개가 한 박스로 나와요.
음, 음,
이게 25개가 이런 식으로 이제 꼽혀가지고 25개 한 박스로 나오기 때문에 두 개를 시키면 이런 식으로밖에 안 나오는 거고.
음, 음,
근데 세건지 어떻게 나누냐, 타이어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200이라고 적혀있죠.
음,
그러니까 20년도 두 번째 주차에 생산된 메모리다.
네,
란데 그러면 이게 1월달이잖아요. 그럼 고객님 입장에서 1월달이면 얘 손해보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메모리가 이게 AS가 1년이에요.
음,
근데 삼성에서 유통하는 그 과정 때문에 통상 이 달에서 1년 6개월을 AS를 해줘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손해보시는 건 없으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음, 음. 기사는 뭘 골라도 되는가?
자, 저요?
네.
저 나와도 됩니다.
나오는 게 좋죠. <laughs> 그래 홍보가 되지.
나오면 되죠. 그리고 라이젠 3400.
네. 음,
이거는 이제 정품 박스 다 들어있는 제품이고요. 그다음에 MX500, 500기가짜리.
음,
그다음에 세틀러 600W짜리. 얘들이 이제 에코에서 이제 파워 나오는 건데 후발주자예요. 근데 후발주자인데도 불구하고 얘들 파워 저희도 주력으로 많이 쓰는 이유가 AS가 무상 7년입니다.
음,
예, 보통 무상 3년 뭐 이런 식으로 많이 가는데,
음. 500하고 600와트 차이는 보통,
그러니까 이제 전기 들어가는 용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고객님 이 사양 같으시면 500만 하셔도 문제는 없어요.
음,
문제는 없는데 금액 차이가 지금 다나와 기준으로 했을 때 10,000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뭐 용량 큰 거 넉넉하게 할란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거 이제 많이 찾으시죠.
그렇지.
그리고 AMD 기가바이트 A320M S2H 박스.
음, 네, 모두. 네, 네.
그다음에 케이스 다시 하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조립 진행할게요.
네. 지금 이제 CPU 설치하는 거죠.
네네.
예. 쉬울 것 같으면서도 제일 어렵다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던데.
이게 라이젠이 인텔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조금 그거 한데, 보시면 CPU에 이렇게 핀들이 이렇게 있어요.
예. 음,
이게 이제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 넣다가 핀 휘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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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그러면 AS고 뭐고 안 돼요. 그래서 넣는 것도 보시면 삼각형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되어 있죠.
예, 예.
여기도 삼각형 표시가 다 되어 있어요. 이 방향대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음,
놓고 잘 들어갔는 거 확인하시고 요거 내려서 이렇게 닫아두시면 돼요.
음,
결합을 해주시면 되는데, 양쪽에 이렇게 홈이 비율이 다르거든요.
네, 네, 네,
보시면 그대로 이렇게 비율에 맞게 양쪽에 이렇게 날개 펼치셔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한쪽에 이렇게 눌러주시면 딱 소리가 나죠.
음, 음, 네, 음,
한 번 더 반대편 딱 눌러주면 딱딱 소리가 나요.
음, 음.
그럼 이렇게 되면 다 들어간 거고, 마찬가지로
한 개보다 이제 두 개 쓰는 게 낫다 하는 이유가 있네.
듀얼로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16기가짜리가 걔가 빨라도, 그러니까 머리 똑똑한 놈이 혼자 일하는 것보다 머리가 조금 떨어져도 두 놈이 같이 일해버리는 게 훨씬 더 효율이 높아서 이제 듀얼 채널로 이제 구성을 많이 하시는 거거든요.
이제 듀얼로 쓰면, 아, 아, 음, 음, 음,
그래서 듀얼이 빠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 내장 그래픽이 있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듀얼로 해주셔야 하나의 메모리가 내장 그래픽으로 메모리가 할당이 돼요. 그래서 내장 그래픽 성능도 훨씬 더 좋아지고 쓰시기에 더 원활하시기 때문에 듀얼로 쓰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음.
네.
평균 조립은 한 30분만 하면 금방 한다.
보통 뭐 평일에 오시면은 저희가 말씀드린 게 1시간 정도 말씀드려요.
아, 여유 있게.
네네네.
예. 제일컴 인기가 있는 이유 있네.
이제 어차피 조립을 하는 것도 그렇고 금액은 인터넷 최저가가 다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금액은 솔직히 어디 가시든지 다 거기서 거기거든요.
음, 음,
근데 문제는 이제 고객님한테 신뢰를 드리고 차후에 AS 오셨을 때 처리해 드리는 거, 그게 어떻게 보면 저희 포인트라고 보면 돼요.
음. 그렇죠. 컴퓨터 할 때 바로 새 부품 언박싱 해가지고 고객이 보는 앞에서 이렇게 조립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조립을 해주고 있습니다.
잘 모르겠네요. 제 컴퓨터만 취급하는 중이라서.
보통 조립 컴퓨터 불신이 중고 부품을 이제 쓰는지 여부가 보통 고객들이 이제 신경 쓰는데, 여기서는 바로바로 새 제품을 이렇게 부품들을 직접 고객이 보는 앞에서 까서 조립을 해줍니다.
스팀 아이디가 안 만들어지신데.
요 핀, 여기 뭐 보니까,
이제 요게 요거거든요. 요거 이제 전원선 꼽는 거, 리셋 버튼 꼽는 거, 그 다음에 HDD LED 꼽는 거, 파워 LED 꼽는 거, 이제 요건데, 얘들이 보통 이렇게 밑에 보면 이렇게 명칭이 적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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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리셋이라고 적혀 있고,
작긴 작네.
파워 PW 파워라고 적혀 있고, PLED라고 적혀 있어요. 파워 LED, HD라고 적혀 있어요.
네,
HD LED.
그래 보면 어떤 사람들이 직접 조립하던 사람들 보면 뭐 초보자들은
여기 다 적혀 있거든요. 리셋.
맞춰갖고 자리에 맞춰갖고 꼽으면 되네.
네네네, 꼽으시면 돼요. 리셋 여기 밑에 꼽으시고 보시면, 네, 이렇게 여기 꼽으시고 끝까지 들어갔는지 확인하시면 밑에 꼽으시고, 그 다음에 파워 꼽아주시고, 그 다음에 HDD LED 플러스 마이너스 상관없이 꽂아주시면 되고, 주의하실 점은 파워 LED가 플러스 마이너스가 이렇게 있어요.
음, 음, 아,
바깥쪽이 플러스입니다.
어, 예.
보통 웬만하면 바깥쪽이 플러스입니다. 예, 이쪽이. 예.
파워 LED가 플러스 마이너스 그것만.
예. 이렇게 꽂아주시면,
음,
예. 그리고 파워 케이블 같은 경우에도 파워 구매하시면 그래 자기 지치로 이제 들어있는 파워 케이블들이 있는데요.
음,
요 케이블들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같은 파워 케이블이라도 저희가 이제 파워를 결합해 보면 미세하게 조금씩 달라가지고 제대로 꽉 안 굽히고 이것 때문에 꺼지고 이런 경우가 종종, 종종 있더라고요.
음, 음.
예.
자기 원래 거를 쓰는 게 제일 낫다.
네네네. 조립하는 전문 직원한테 좀 맡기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다른 일을 주말이라서.
그래.
<laughs> 보시면 둘 다 8핀이거든요.
네.
근데 모양이 다르죠. 얘는 4, 4로 분할되어 있고 얘는 6, 2로 분할되어 있어요.
그러네.
얘는 메인보드에 꽂는 거예요.
음, 음, 네.
8핀 메인보드 보조 전원이거든요. 메인보드에 따라서 4핀만 들어가는 애들이 있고 8핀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요.
어, 예, 예, 예.
이 8핀 들어가는 애들이 문제인데,
어.
이걸 갖다가 메인보드 전원이라고 생각하고 이걸 갖다 강제로 꼽아버리시는 분이 있어요.
아, 무조건 이제 8개라고 생각하고 이것도 8이니까.
얘는 뭐냐 그러면 그래픽 보조 전원이에요. 그래픽 보조 전원이 6핀 아니면 8핀이거든요.
아,
그래서 이렇게 6핀, 8핀 이렇게 나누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메인보드 쪽도 아까 말씀드린 4핀 들어가는 게 있고 8핀 들어가는 게 있다 그래서 분할하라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음,
근데 8핀 돼 있는 게, 아, 이거구나 싶어서 이걸 꽂아버리는 경우가 있다.
어,
이것 때문에 메인보드 소켓이 손상이 된다든지 이제 전기가 잘못 들어가서 메인보드가 쇼트가 난다든지 그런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나가. 음, 그럼 이 표시가 돼 있어요. 위에 안 오.
아니, 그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건 아니고 딱 보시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제 44다. 요게 이제 그래픽 카드.
보통 이렇게 컴퓨터 한 번씩 조립해 오신 분이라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부분에서 나뉘는 부분이기 때문에 딱 보면 알죠, 이게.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파워 결합하실 때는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음.
얘를 제거할 때도 그 밑으로 내려보면 돼요. 나서 풀고.
옆으로 뛰는 거죠. 옆으로 미는 거죠.
이렇게 일로 민다 이 말이지.
예. 일로, 일로.
이쪽으로.
예.
조립을 이제 거의 한 20분 하고 이제 테스트. 맞아, 여기 위에랑 옆에도 있나? 이쪽에 뒤에 있죠.
뒤에, 뒤에.
몇 개 있나? 그죠?
앞에 세 개.
요 세 개. 뒤에.
검은색이잖아요. 얘는 파란색이거든요.
예, 한 개.
이쪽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3.0. 프로라고 했을 때, 윈도우 프로.
예,
제가 생각하는 조립의 포인트는 이 쿨러들의 선이 대일 확률이 완전 제로로 만들어서 조립을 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 그러면 저희가 제품을 조립을 해서 나갔는데 이런 선정리가 제대로 안 되어서 여기 대이면 생각보다 소리가 억수로 거슬리는 소리가 나거든요. 고객님들이 이거 사갔는지 뭐 얼마 안 됐는데 이거 왜 이러냐, 심각한 고장이 아니냐. 예를 들어서 잠깐 대어도 크게 뭐 무리는 없는데 소리가 어떤 소리가 나냐면
아,
이런 소리가 나요. 선이 대이면 뒤에도 마찬가지로 억수로 거슬리는 소리가 나니까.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저희가 조립을 해서 나가면 그래픽카드 꼽혀도 마찬가지인데 선 정리를 앞면에 이렇게 다 해버리거든.
보통 조립하시는 분들은 딱 봤을, 육안으로 봤을 때 이게 안 될 것처럼 이렇게 조립을 보통 하시지 않나. 그런데 그게 안 모양이죠. 그냥,
그러니까 조립을 요즘 케이스들은 보시면 케이스 선이 뒤로 다 뺄 수 있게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이렇게 밑으로 다 해놓고. 조립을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뒤로 넣는다는 생각을 못 하시거든요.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립 처음 해서 가지고 오시는 분들 보면 이게 저희가 지금 조립을 많이 했으니까 이렇게 선 정리를 이렇게 다 해놓은 건데 선이 막 이렇게 가로지는 경우도 있고 막,
이 안에 쓰셔야 된다, 이 말이죠. 아, 그래서 선정리가 저 뭐야, 뭐 어렵다 하고 뭐 중요하다 하고 그런 얘기 있구나.
네네네, 그렇죠.
아, <laughs> 제 주관판 제일 중요하지. 여기가. 네.
전격 내립니다.
이제 기본 시스템 잡아먹는 양이 이제, 그죠?
그래서 내장 그래픽에서 잡아먹는 메모리 양이 2.1기가가 잡아먹어버리다 보니까 얘가 이제 시스템 그 프로세서 쪽에 이제 구동되는 메모리는 13.9가 되는 거죠.
네, 네.
네.